기업도 물론 이제 중요하지만 개인의 디지털 전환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젊은 사람들은 금방 따라가요. 근데 우리 같은 사람들은 몰라서 못하고 무서워서 못하고 그렇거든요. 그래서 이런 디지털 전환을 좀 같이 공유하고 확산하자 해가지고 제가 디지털 transformation 연구소를 만들었고요. 금년부터 이원모 원장님을 이사장님으로 모셨습니다. 그래서 저보고 10분 메시지를 해달라고 해서 그냥 그래도 유용한 조금이라도 도움되는 말씀을 드리면 좋겠다 싶어서 슬기로운 금융생활이라고 했는데요. 혹시 오픈뱅킹 하시는 분? 어머, 없어요. 마이데이터라고 들어보신 분, 기사에서라도. 아, 이거 큰일인데요. 저는 오픈뱅킹을 지금 6천만 명 이상이 가입을 했다고 해서, 그러면 우리나라 인구 다잖아요. 그래서 다 오픈뱅킹 하시면 그냥 노래만 부르고 내려가려고 그랬는데 해야 되겠네요. <laughs> 제가 허리가 아파서요. 병원에 엑스레이를 찍었는데 그 병원이 마음에 안 들어서 다른 병원으로 이제 제 엑스레이 사진을 가지고 가려고 달라고 했습니다. 그랬더니 CD에 담아주면서 10,000원을 내라는 거예요. 이게 좀 뭔가 찜찜했었고요. 얼마 전에 이런 기사 보셨는지 모르겠는데요. 아동학대를 신고했는데 CCTV 보려면 1억이 든다. 말이 됩니까? 엄마가 아이가 아동학대를 당한 것 같아서 경찰에 신고를 했습니다. 그래서 경찰에 가가지고 우리의 CCTV 그 자료 좀 보자 그랬더니 모든 나오는 사람들을 다 비식별화를 해야 보여줄 수 있다는 겁니다. 모자이크 처리를 해야. 그러면 한 달치를 모자이크 처리를 하는 비용이 1억이 든다는 거예요. 이거 말이 됩니까? 네. 그래서 이번에 3월에 보건복지부하고 개인정보보호위원회에서 이거를 이제 좀 가이드라인을 바꿔야 되겠다 하고 지금 하고 있고요. 금융 데이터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여러 개 카드를 쓰고 있다가 금융상담사에 좀 나한테 딱 맞는 카드를 추천받고 싶어요. 근데 내가 그 사이에 어떤 사용 이력이 있는지를 봐야 나한테 딱 맞는 걸 추천해 주잖아요. 많이 돌아다니는 사람은 주유카드, 쇼핑을 많이 하는 사람은 쇼핑카드, 이렇게 할 수 있는데 그런 정보를 우리가 못 받는다는 거죠.
그래서 유럽 등에서 도대체 이 데이터들은 누구 데이터냐? 병원, 어린이집, 단지 그들의 데이터냐? 우리가 인터넷 쇼핑하면 그거 네이버 데이터예요? 내가 쇼핑한 거잖아요. 내가 검색한 거잖아요. 근데 데이터의 주권을 찾아줘야 되겠다. 그런 my data 개념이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2010년대. 예. 그래서 이제 유럽은 이 부분이 굉장히 이제 활발해진 거예요. 어제 쿠팡 상장했는데요. 72조 시가총액. 우리나라 코스닥으로 치면은 3위입니다. 삼성전자, SK하이닉스 다음이에요. 대단하죠? 쿠팡도 유니콘 기업인데요. 세계 1위 유니콘 기업이, 김영기 대표님 아세요? 세계 1위 유니콘 기업. 이영기 대표님. 구글? 구글은 유니콘 기업이 아니에요. 유니콘은 1조 원 이상의 시가총액을 갖는 스타트업입니다. 쿠팡도 스타트업이죠? 중국 기업이에요. 모르세요? 이재욱 회장님 막 데이터 많이 하시잖아요. <laughs> 예, 1위가 앤트 파이낸셜이라고 그 알리페이 하는 기업입니다. 알리페이는 아시죠? 예. 근데 이 알리페이는요, 그 소액 대출을 신청하는데 온라인에서 신청하는데 작성하는데 3분, 승인하는데 1초, 수작업 하나도 없고 모두 다 AI가 합니다. 그러면 부실이 큰가요? 아니에요. 일반 기업보다 일반 은행보다 훨씬 더 부실이 낮습니다. 어떻게 그렇게 하냐? 그 개인에 대한 각종 정보를 싹싹싹싹 긁어가지고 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시간이 10분밖에 없기 때문에요. 니들은 IT 강국이라는 한국, 니들은 뭐하냐? 법 때문에요. 규제 때문에요. 못합니다. 그래서 2018년에 그러면 한시적으로 규제를 풀어줄 테니 한번 해봐라 해서 이제 금융 분야에서 오픈 뱅킹이 나오게 되었는데요. 오픈 뱅킹의 개념은 뭐냐면요. 이거 제가 여기 잘못해가지고.
핀테크 사업자 또는 금융사업자가 금융결제를 원활하게 하기 위해서 자신의 정보를 정해진 API로 공개해 주는 겁니다. 내 것도 공개하고 남의 것도 받고. 그래서 이게 지금 포인트가 이게 잘 안 되는데요. 이 금융회사 A가 자기가 갖고 있는 권은희의 정보를 핀테크 사업자가 요구하면은 공개를 해주고, 금융회사 B가 금융회사 C가 갖고 있는 권은희의 자료를 요구하면 공개를 해주고, 이런 식으로 이거를 다 공개하는 겁니다. 그러면 예를 들어서 핀테크 사업자 A가 A, B, C, D 다 줘. 다 줍니다. 이렇게 다 오픈을 하는 거거든요. 그러면 우리 왜 그 토스가 계좌번호도 없으면서 금융기업이에요. 토스는 휴대폰 번호를 그 아이디로 하잖아요. 근데 이 핀테크 사업자가 계좌번호도 없이 금융회사, 국민은행의 거를 기업은행으로 이체를 시켜줄 수 있는 그런 개념입니다. 그리고 핀테크 업자가 자기는 아무것도 내놓을 건 없지만 이 사람들 걸 받아가지고 뭔가 고객한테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거를 할 수 있는 거고요. 그래서 이것이 어떻게 구현이 우리 생활에는 구현이 되느냐. 요거 이제 기업은행 앱인데 앱으로 구현이 됩니다. 여러분들 은행 앱 다 갖고 계시죠? 열어보시면 요즘 뭐가 생겼냐 하면 다른 은행이라는 여기 메뉴가 하나 생겼습니다. 다 있을 거예요. 국민은행, 요건 국민은행 건데요. 여기도 다른 금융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걸 누르시면 가입을 등록을 하시겠습니까? 해서 절차를 가면요. 내 다른 계좌들이 다 뜹니다. 농협 뭐 이런 계좌들이 다 뜨면 그 중에서 내가 등록하고 싶은 것만 짝짝짝짝 찍으면 이것이 등록이 되는 거예요. 이것이 등록이 되고 나면 나는 뭐를 할 수 있느냐. 예를 들어서 제가 주식을 하다가 미수가 500만 원이 발생이 됐습니다. 근데 500만 원이 어느 통장에 없고 전부 찌질한 걸 다 모아야 돼요. 그러면 저는 이제 기업은행 오픈뱅킹을 하고 있는데요. 오픈뱅킹은 사용하기 쉬운 게 제일 장땡입니다. 그래서 기업은행에 제가 들어가서 기업은행 오픈뱅킹 다른 은행으로 들어가서 미래에셋 대우 거를 만약에 영웅몰에서 500만 원이 미수가 났다. 그럼 미래에셋 100만 원, 그 다음에 모바일 나무 100만 원, NH뱅킹 100만 원, 카카오뱅크 영웅몰 100만 원. 기업은행 안에서 모든 걸 다 할 수 있는 겁니다. 지금 그거 오픈뱅킹 다른 은행 하시면 다 할 수 있으세요. 그래서 그렇게 이제 할 수 있게 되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또 한 가지가 여기 뱅크샐러드라는 거, 이제 벌써 10분이 다 됐네요. 예, 뱅크샐러드가 그 핀테크 기업입니다. 뱅크샐러드 잠깐만 말씀을 드리면 은행, 보험, 증권, 카드 정보를 모두 다 한 곳에 놔두고 나한테 필요한 걸 찾아주는 겁니다. 지금 내 재산이 얼마인지를 다 보여줄 수 있고요. 올해 내 금융수익률이 얼마인지, 그리고 뱅크샐러드 가장 좋은 거는 가계부입니다. 제 신용카드 쓴 거를 전부 카드를 등록하면 내가 이달에는 쇼핑에 얼마 썼고 주위에 얼마 썼고 뭐 외식은 얼마고 이거를 갖다 쫙 다 내주는 거예요. 그래서 뱅크샐러드 앱도 깔아보시고요. 제가 이제 나머지는 생략을 하고 시간이 됐기 때문에 한 가지 더 이제 그러면 질문이 당연히 야 이러면은 나 틀리면 몽땅 다 틀리는 거 아니야? 그죠? 예. 그런데 그것은 생각만큼 그렇진 않고요. 문제는 이번에 이제 그 도용 케이스가 발생이 됐는데 어떤 경우인가 하면 내 주민등록증을 누가 주어서 이걸 가지고 휴대폰을 하나 개설을 해서 아이디 패스워드를 만들고 해가지고 오픈뱅킹을 이걸 다 끌어온 거예요. 그래서 모든 은행에 있는 돈을 다 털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이제 내 주민번호로 다른 내가 만든 거 아닌 다른 게 만들어지면 안 되겠죠. 이게 제일 핵심인데요. 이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그 도용 방지, 명의 도용 방지 서비스라는 게 있습니다. 꼭 하시고요. 명의 도용 방지 서비스는 PC에서만 됩니다. 그 앱으로는 앱에 뭐 이상한 거 하시면 안 되고요. PC에 명의 도용 방지 서비스를 등록하시면 앞으로 누가 내 휴대폰, 내 주민증을 지워서 그렇게 하면 나한테 내가 등록해 놓은 휴대폰으로 문자가 옵니다.
권은희 이름으로 휴대폰이 개설되었습니다. 인터넷이 개설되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문자가 오기 때문에요. 그거를 등록해 놓으시면 그런 대형 사고를 방지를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PCS폰에서 스마트폰, 아이폰으로 넘어갈 때 젊은 애들은 환호를 했습니다. 그렇지만은 우리 또 기성세대들은 뭐뭐뭐뭐 이렇게 하고 이것도 무슨 저게 있지 않을까 하는데 이거는 통화에서 컨텐츠로 가는 어떤 전환기였고요. 지금 오픈뱅킹으로 가는 것은 단순한 금융이 입출금에서 이제 통합 금융 서비스로 가는 전환기입니다. 빌 게이츠는 Banking is necessary, but banks are, 은행은 필요 없다. 그렇지만은 금융 필요하다는 건데 이 말은 이런 오픈뱅킹을 말하는 거겠죠. 어쨌든 디지털 전환은 지금 중입니다. 두려워하지 마시고 슬기로운 금융생활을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